악마가 안에 도사리고 있다면 평정을 얻기 어려운 법. 명상이란 폭풍 한가운데의 적막과 같은 것이니 그대는 사라지고 있어요. 세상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있지요. 자신을 점점 잃고 있어요. 정화해야 합니다. 균형을 되찾아야 합니다. 제가 도와드리지요. 앉으세요.
좋아, 드러나 보자.
도시에서는 자연과 단절됩니다. 금속, 콘크리트 계곡, 네온의 눈, 세상의 온갖 오물에 숨이 막히지요.
명상이랑은 안 맞지.
평정을 찾으세요. 자신과의 유대를 회복하는 겁니다. 자신이 곧 근원이니 자신으로부터 끌어내면 될 일. 준비되셨습니까?
한번 해보지 뭐.
그대의 의식을 해방해줄 명상 브레인 댄스를 드리겠습니다.
준다고?
돈은 원하시는 만큼 주시면 됩니다.
이거면 되겠지?
좋아요. 명상법의 기초는 안내자와 함께 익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안내해드리지요. 이번은 땅의 명상입니다. 자연의 영, 어머니 대지시여, 문안 올리옵니다. 우리는 한 피, 한 몸이라. 어, 어머니 대지시여, 이 몸과 모든 생물을 창조하신 이시여, 이 몸과 마음에서 고통과 질병과 오물을, 그리고 부정한 사람들, 세계들, 그리고 차원들의 부정한 기운을 씻어주소서. 생명의 길을 내려주소서. 건강과 젊음, 지혜, 지식, 힘, 기쁨, 행복, 평정을 내려주소서.
우리는 땅 위를 걷고 있습니다. 만개한 자연 속을 걷습니다. 신발을 벗고 땅을 맨발로 느낍니다. 지구의 기운을 숨쉽니다. 기쁨, 고요, 가벼움, 순수함이 마음과 영혼에서 느껴집니다. 땅 위를 걷습니다. 활짝 핀 꽃 위에 나비가 앉고 벌들은 꿀을 모읍니다. 온기와 환희가 우리를 감쌉니다. 다리로 땅의 기운을 맞이해 우리 몸의 모든 세포를 채웁니다. 영혼과 정신이 맑아집니다. 감사를 드리나이다, 어머니 대지시여. 몸과 마음과 영혼을 다해 대지 없이는 어떤 존재도 있을 수 없으니.
어, 저기요? 은신술이 제법인데?